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Hi. Hi everybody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인스타 라이브 잘 들리시나요? 잘 보이고? 오늘 우하한필름 유튜브로 라이브 방송하려 했는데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인스타 라이브로 켰습니다. 이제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합방을 할 거예요. 참여 요청. 이거 어떻게 하지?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지금 우리 멤버들이 다 같이 하고 있거든요? 일단 지빈 오빠랑 연결해보자. <clears throat> Hi! <laughs> I, I miss you. Thank you so much. <laughs> 아, 이거 다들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그럼 좀 효과를 좀 써볼까요? 음, 예쁜 효과를 좀 써볼까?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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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어머, 세상에. 어, 어, 이거 너무, 눈, 코, 입 없어지잖아요, 이거는. 좀 예쁜 거 없나? 지금 사실 저희 그, 우하한필름 멤버들이, 가, 어, 뭐야. 카운팅 스타. 밤하늘의 펄. 안 해야겠다. 우하한필름 멤버들이 저희 지금 집에 같이 있어요. 그래서 각자 하고 인스타그램 방송으로 같이 하려고 하는데 지금 다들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있어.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. 이거 바, 합동방송 이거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연지 언니! 내가 초대 보냈어. 어? 어, 오빠 참여했는데? 알겠어요. 와, 진짜 어렵다, 이거. 야, 이거 바보들이어가지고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
하이시테 슈. 하이시테. 저한테요? 어, 수락. 제발. 제발, 되라. 나 허락 받았, 수락 눌렀어. 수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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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진짜 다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요청 보기. 내가 수락을 다 눌렀는데 왜 안 되고 있지? 거의 지금 이거 테스트 방송이거든요? 뭐 마시냐고요? 커피요. 와, 이거 안 되는디? 나 수락 계속 하고 있어. 수락, 수락이 왜 안 되지? 어?
어?
참여했다.
나 수현이 나왔어!
<laughs>
어?
아니, 여러분, 아, 여러분, 그렇게, 아, 여러분 너무 시끄러워요.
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알았어, 딴 데로 갈게.
드디어 됐다. 와. 와. 언니.
어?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나 저기로 가야겠다.
아,
또, 들어오세요. 오, 와봅시다. 유아 씨, 제발. 수락.
댓글이 또 안 올라오냐?
수현아, 요청 받아봐.
요청 계속 받고 있어요. 수락. 수락.
됐네.
어?
어, 됐다!
어, 들어!
하울링, 하울링 뜬다, 하울링.
나만 안 됐어.
어, 어떻게 나 들어가?
드디어.
아, 너무 웃기네.
마지막으로 유아 씨 들어오세요.
됐다.
오, 됐어!
어, 뭐야?
나 지금 스크린샷 좀.
성공!
나 지금 스크린샷 찍을 거니까 다 좀 포즈 좀.
아, 너무 웃기네.
아, 너무 웃기다.
하나, 둘, 셋. 좋았어.
와, 감격이다. 이게 되네.
나 근데 갑자기 감동.
대박이다.
나 지금 수현님의 <laughs>
죄송한데 거기 여기 제자리.
어디, 어디 들어가 보세요.
여긴 뭔데? 이 방은 뭐야? 아, 옷방, 옷방? 옷방 좋았어.
반가워요. 다들 어디예요?
댓글이 안 떠.
저요?
네.
저 네 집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 지빈 오빠는 어디예요?
네.
저 오빠 끊긴 것 같은데, 지금?
네. 뭐 다시 또
사실 저희 지금 다 제 집입니다.
지금 댓글이 떠, 다들? 나 댓글이 안 떠.
떠요.
아니, 그것보다 지빈 오빠 멈췄어, 지금.
네, 우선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지빈 오빠는 거의 그냥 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.
망원시장 갔다 오는 길이요. 네.
갑자기요?
좋죠. 망원시장 고로케가 그렇게 맛있어요.
하여튼 여러분, 저희는 우하한 필름 멤버들이 반갑습니다.
우리 지빈이는 어디 갔죠? 네, 지빈이가 지금 방송이 끊겼네요, 갑자기. 들어올 겁니다.
큰 사진처럼 끊겼다.
난 지빈이 아예 안 나와.
아, 진짜?
응.
아.
열받네.
<laughs>
아니, 내 거 꺼졌다고.
아, 꺼졌어? 왜?
어, 내 거 왜, 왜 꺼지는 거야?
<laughs>
아, 그 이렇게
이렇게 멈춰있다니까?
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박지빈 투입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
복제 인간이네요.
아니, 안 나온대.
왜? 이게 저기가 있니까 이거를 한번
반갑습니다. 리방, 리방 합쳐지는 것까지 되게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.
리방을 하고 우하한 필름 지금 혹시 여러분 들리시나요?
음. 들린대, 다.
잠깐만. 들리 들리
난 댓글이 안 보여.
진짜 문제가 많.
들, 들린다는 건가? <laughs> 나 여기 여기 들리네.
세계관 통합.
이거 아 들려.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그냥 한 군데서 방송을 할게요. 어차피 같은 집에 있어가지고. <laughs>
그냥 수현이 집에서, 아, 수현이 거야.
지금 사진 있어서요. 예, 그냥 저희 우하한 필름 채널 치시면 저희 유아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요. 제, 제 장비로 건드리지 마시고요, 제발. 제발 유아 씨 뭐 하시는 거예요, 진짜. 헤드폰 빼세요. 비싼 거예요. 하여튼 여러분 우하한 필름 채널로 넘어오시면요. 저희가 이어서 그냥 다 같이 모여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댓글들이 다 왜 따로 하냐, 모여서 하라 그냥 이렇게 하시네요. 예, 다 저희 집이에요, 지금.
혼자 심심해가지고 효과 효과 누르고 와가지고.
그러니까. <laughs> 어, 나갔어.
어 뭐야 나갔어.
아니, 근데 내가 봐봐. 봐봐.
응. 네.
내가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거란 말이야.
음.
이거 눌러가지고.
아, 오빠는 없네, 지금.
눌, 그러니까 눌러서 내 화면에는 안 떠.
왜 이렇게 음.
내가 여기서 요청보내기를 하잖아.
어. 그러면 여기 뜨거든?
그러니까 확인, 수락을 해봐.
근데 누르면은 잘 안 눌려.
어?
어? 되네, 바로? 안녕!
잠깐만, 이렇게 한번, 한번 설명. 해야겠다. 여러분, 제가 다시 나타났는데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다시 나타났는데요. <laughs> 이게 지금 저희가 이게 막 사람이 너무
어, 잘, 그니까. 저, 조명 잘 알아, 정말.
그러니까 합선이 많아서 여러분 그 저기 우하한 필름이라고 치시면 저희 네 명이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는 그 계정이 떠요. 인스타그램 계정. 그 우하한 필름 계정으로 저희가 라방을 다시 킬게요. 그쪽으로 넘어와 주시면 저희가 다 같이 네 명이서 한 카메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우하한 필름 계정에서 만나요.
안녕. 지금 바로 오세요.